예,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백두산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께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도 이제 직장인으로서 이제 재테크 수단으로 주식을 선택해서 한 5년 넘게 매일매일 이제 1시간에서 3시간까지 공부를 하면서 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이제 이해하게 된 정도의 개미 투자자입니다. 직장인 투자자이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공부를 쭉 해오면서 어떤 가치 투자가 어떤 건지 조금 알게 되었고, 그다음에 잘못된 가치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조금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도 이것만 너무 믿고 그냥 덤벼들기에는 이게 시장이 만만치가 않구나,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단타도 해보고 스윙도 해보고 중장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들이, 진짜 전문가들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짧은 경력이지만 한 5년 정도 됐으니까, 근데 정말 치열하게 공부했고요. 그 과정에서 얻게 된 좀 노하우라든가 어떤 마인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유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비트코인 열풍 때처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식에 관심 가지고 이제 뛰어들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직장에서든 가족들이건 나이 많으신 분들도 그만큼 지금 돈이 많이 풀린 시장이고 엄청난 급등하고 있는 장세가 유지됐었다가 요즘 좀 불안하잖아요. 이제 다시 한번 더블 딥으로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 것이냐, 아니면 잠깐 조정받고 다시 갈 것이냐, 여러 가지 기로에 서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3억 대주주 요건도 이제 통과될지 완화될지 미뤄질지 여러 가지 불확실한 상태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어떤 종목들을 골라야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족하나마 저도 같은 개미 투자자인데 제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마는 최대한 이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도 부족하지만 한번 저 쫓아와 주시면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사나 이런 데 다니면서 돈을 위해서 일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내가 좋은 회사를 좋은 타이밍에 적기에 매수를 해서 내가 투자한 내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만드는 이런 경제적 자유, 독립을 많은 분들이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픈 채팅방에서 경제야 놀자라는 그 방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 부방장으로 있으면서 함께 분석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리고 있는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만나보면 어떨까, 많은 분들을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분석도 필요하고요. 기술적인 분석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종목들을 잘 선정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계획을 해야 돼요. 계획이라는 것은 이걸 어떻게 나눠서 살 것인가, 아니면 어떤 관점에서 매수를 할 것인가. 계획 없이 매매하는 게 가장 위험하거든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점에서 사면 이게 좋은 종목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갖춰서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일단 사고 나서 수익을 보면 바로 그냥 나오고, 사고 났는데 손실을 보기 시작하면 내가 잘못 산 건가? 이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 그때 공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장을 보면 막 급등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보면 너무 사고 싶거든요. 이게 더 갈 것 같고 엄청나게 갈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뇌동 매매를 하게 돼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적어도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사야 되고요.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회사인지 감소하고 있는 회사인지 이런 것들은 최소한 알고 사셔야 됩니다. 진짜 그날 사서 그날 팔 데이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최소 일주일만 갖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이 회사가 갑자기 언제 어떤 공시를 하고 유증이나 감자나 어떤 거가 갑자기 나올지 모르는 상황인데 일주일씩 어떻게 들고 있어요, 불안하게. 그러니까 진짜 데이 트레이딩으로 그날 사서 그날 팔 사람 아니고서는 뭐 하는 회사인지 기본적인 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심층적으로 분석은 못 하더라도. 그다음에 좀 장기적으로 볼만한 회사들은 심층적으로 분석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그 투자, 그러니까 각 회사별로 그 IR 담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주식 담당자 분들이랑 통화도 해보고, 지금 뭐 매출이 갑자기 줄었는데 왜 그런지 뭐 이런 것도 물어보면 공시에 안 나와 있는 내용도 이제 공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또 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게 그분들의 일 중에 하나고요. 주주들한테 이제 그런 설명을 잘 해주는. 그러니까 그 뭐하는 회사인지 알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회사도 언제 사야 될지를 알고 사야 돼요. 그러니까 지지, 저항, 추세 이런 것들을 이제 차트를 보시면서 그걸 잘 그리면, 이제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비아냥 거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통계적인 거예요. 통계적인 거고, 이게 100% 맞는 통계는 100%인 통계는 없죠. 이제 틀릴 수 있어요, 분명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계획해서 사야 된다는 게, 이때 틀리면 이때 더 내려간 요 자리에서 뭐 추가 매수를 하고 어떻게 해서 나오고 뭐 이런 3분할이나 뭐 4분할이나 이런 분할 매수 타점들을 차트를 보면서 계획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막 아무리 좋은 회사라고 해도 막 엄청나게 올라간 회사를 사기에는 좀 리스크가 따른다. 엄청 돌아갈 수가 있다. 뭐 닷컴 버블 때 보시면 아직도 저희는 회복이 안 됐죠. 미국은 다 회복이 됐지만. 그러니까 많은 회사들이 상장 폐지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회복이 된다라는 보장도 없는 거예요. 엄청나게 오른 종목들은 그만큼 사실 때 리스크가 따른다는 것을 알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 같은 얘기인데, 그냥 무조건 존버라고 하죠. 존버하는 거가 저는 과연 맞는 방법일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어떤 예측은 할 수 있고 그 예측대로 움직일 정도의 눈을 가지려면 <clears throat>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할지 미리 계획을 하고 그거대로 매매를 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HTS든 MTS든 정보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뉴스보다는 이제 공시를 기반으로 된 자료들이 훨씬 더 정확한 자료고 더 신뢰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물론 공시도 속일 수 있지만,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진짜 상폐 직전의 회사들은 공시도 속일 수 있겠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뭐는 팩트고 뭐는 그냥 기대감이고 이런 것들 잘 나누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두나무에서 저한테 뭐 하나도 도움 주는 거 없지만, 그 증권플러스라는 그 어플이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어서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많은 증권사들의 그 MTS가 생각보다 쓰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두나무 증권 플러스는 여러 증권사의 계좌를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또 한 앱에서 다 매매를 할 수도 있고, 이게 잘 돼 있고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이제 유용한 기능들이 많으니까 정보들도 많고 활용하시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공시 자료들은 뭐 증권 플러스나 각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MTS나 이런 데서도 다 이제 공시들만 모아놓은 이런 탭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도 좋지만 이제 그 정보들이 어디서 오냐, 이 다트라는 저 전자공시 사이트에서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원천인 거죠, 그 정보에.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에서 봐야 할 것들을 좀 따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개요만 설명드리고, 언제 사야 할 때인지는 알고 사자. 이것도 아까 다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 어디가 좋은 자리냐, 이런 걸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돼요. 근데 그 차트 분석만큼 그거를 잘 쉽게 판단을 도와줄 수 있는 도구는 없습니다. 뉴스 보고 쫓아하는 매매가 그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시지만 가장 피하셔야 하는 매매 방법이에요. 뉴스가 나올 땐 이미 많이 오르고 나서 뉴스가 나오거든요. 그때부터는 과열 상태에 돌아가죠. 그 이후에도 쭉쭉 가는 종목들이 분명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뉴스가 나온 후에는 빠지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하루하루에 그런 차트 말고 좀 중장기적인 흐름에서 하방으로 내려가던 흐름이 상방으로 바뀌는 그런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이 어디냐, 그런 징조가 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이게 뭐 기술적 분석으로 하는 종목이라고 뭐 일주일, 이주일 안에 전부 매매를 마무리 지어야 되는 그런 것도 아니고, 이거 충분히 중장기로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만을 통해서도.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게 이제 검색식 2300여 개 종목을 전부 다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게 검색식이고요. 화살표 같은 경우도 뭐 검색식과 마찬가지인데 어떤 좋은 신호 검색이라고 하죠. 영문에서는 신호 검색이라고 하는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딱 뜨는 표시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검색식은 오늘 기준인 건데, 화살표는 예를 들면 과거 기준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이런 조건을 만족했었던 장소가 여기다, 이런 걸 알려주니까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막 다 좋은 징조를 보여준다면, 그러니까 막 제가 무더기 화살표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런 무더기 화살표들을 이 출현을 했다면, 아, 이제는 뭔가 차트의 흐름이 바뀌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판단을 내릴 때 좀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강세, 약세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강세 구간, 약세 구간 이런 것들을 색깔로 표현해줘서 좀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어주는 이런 도구들이 있으니 이런 걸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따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주식은 대응이다. 변화하는 흐름을 미리 예측할 수 있겠고, 그렇지만 흐름을 예측한 대로 전부 다 움직인다면 그건 이미 고수죠. 엄청난 고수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흐름대로 가면 어떻게 하겠다, 예측대로 흐르면 어떻게 할 거고, 예측대로 안 가면 어떻게 하겠다, 이런 plan B, plan C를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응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냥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존버하고 이러지 마시고 <clears throat> 미리 다 계획을 해놓고 그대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분할 매수하는 것도 이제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지지선과 이런 좋은 자리들, <clears throat> 버텨내야 될 자리들, 매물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중요한 타점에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1대 1대 2대 4대 8 이런 식으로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려가야지 그 평균 단가가 그만큼 빨리빨리 쫓아오지, 그냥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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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렇게 전부 같은 비중으로 사면 이제 평균 단가가 생각처럼 내려오질 않아요. 나중에 가면. 물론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해야 될 종목도 있습니다. 적립식으로 계속해서 사야 되는, 정말 가치 투자를 할 만한 종목들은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해서 접근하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스윙 매매, 뭐 한 달 안쪽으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그래도 매매 회전을 시켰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회전을 시켰으면 좋겠다 싶은 정도의 그런 단기 스윙을 할 때는 꼭 이렇게 비중을 두 배씩 늘려서 좋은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해야지만 평균 단가가 쫓아오기 때문에 여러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시간과 확률이 훨씬 시간이 짧아지고 확률이 훨씬 높아질 겁니다. 이것도 나중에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기본적 분석 한 번, 두 번 정도, 기술적 분석 한 13개 정도, 그다음에 매매 방법, 어떤 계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 잘만 쫓아오시고 공부하고 이러면 어느 정도 아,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은 내가 돈을 굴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실제로 그렇게 돈을 버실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경제야 놀자로 되어 있는 이 오픈 채팅방이 제가 본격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이고요. 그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카카오 채널을 새로 오픈을 해서 제 개인 톡으로 보내는 것처럼 어떤 문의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뭐 Gmail trader백두산@gmail.com으로 주셔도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답변들은 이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고생하셨고요. 이제 앞으로의 올라올 업로드될 강의들의 내용들을 알차게 꾸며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